아잉아, 아잉아,
아잉아, 어디가 그거 봐.
아잉아. 밀베다, 아잉아.
이봐! 은똥님이 개인 미션이라 하잖아, 그치?
어. 아, 너 다 봤냐?
우울해진 거 아니지? 응.
뭔 소리야? 아잉아, 아잉아,
내가 오빠 방송에 있잖아.
아잉아. 염탐하지 마라, 아잉아. 가자. 염탐하지 마라.
염탐이라니. 내가 오빠 시청자 인원수를 늘려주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섭섭해지네요.
아잉아. 고맙다. 고맙다, 아잉아. 아잉아.
알았다.
아잉아, 너도 아잉아 이거 한 번만 해줘. 나 따라해봐.
뭐, 해봐.
나 성대모사 한 번만 해줘.
어.
아잉아.
어잉어, 어잉어. 똑같지?
<laughs>
<laughs> 오빠가 그렇게.
아, 진짜.
오빠가 그렇게. 음, 음.
야, 아잉아, 아잉아, 아잉아. 은똥이가 다음에 같이 하재.
그래.
전해달래.
어. 어, 뭐야! 깜짝이야!
누구냐 너?
야, 잠깐만. 아잉아, 아잉아,
오빠, 누가 아잉, 아잉.
<laughs> 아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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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잉아. 야, 얘들아.
여기
아잉아, 아잉아,
이게 뭐야! 오빠!
아잉아, 아잉아, 아잉아. 야, 누구야, 야.
오빠, 빨리 죽여!
아! 야, 누나 살려.
오빠, 오빠, 나 기절했다. 나 좀 살려. 오빠.
야, 저격이야?
왜? 어, 그런 거 같아.
야, 니 저격이야?
아, 저격인 것 같아. 아, 너무 웃기다. 아, 배 아파.
야,
아, 배 찢어질 뻔했네. <laughs> 아, 진짜 웃긴다. 와, 이거 진짜, 아, 상피폴님이에요.
게 아니라 상담받는 거야.